네, 안녕하세요. 울산 언론발전을 위한 시민모임 울산언발모TV의 김정호.
예, 박삼환입니다.
요즘 그 울산 관련해서 이제 고래고기 환부 사건이라든지 김기현 전 시장 관련 30억 뭐 이런 것이 이제 대통령 하명 수사라는 프레임으로 이렇게 만드는 것도 보이고 또 그게 아니라는 주장들도 많이 보이고 이러는데, 이상하게도 그 울산 지역 뉴스보다는 뉴스타파라든지 다른 그 전국적인 뉴스망을 통해서 더 자세한 것들을 많이 알 수 있게 돼서 주의 깊게 보고 있는데요.
음, 프레임. 음, 음, 예.
오늘은 어떤 걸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얼마 전에
송영길.
송영길 국회의원이 이렇게 필리버스터를 하신 내용이 있어요.
음, 예.
그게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하고, 그래서 그걸 일단 우리 같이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죠.
음, 음. 예, 예, 그렇죠. 예, 저는 못 봤습니다. 예.
네.
울산 사건입니다. 지금 울산 김기현 전 울산시장 관련 하명 사건으로 지금 송철호 시장과 여러 가지 청와대와 대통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유재수 사건은 저는 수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철저히 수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저는 이 김기현 이 측근 동생과 형에 관련된 측근 비리 사건은 이거는 토착 비리 의혹 은폐 사건으로 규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황운하 경찰청장은 대전 출신으로 경찰대학교 1기생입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에서 경찰의 수사권 독립을 선도해서 주장해서 검찰로부터 미운 털이 박힌 사람입니다. 이 황운하를 보면 저는 윤석열 총장이 생각납니다. 윤석열 총장이 원세훈 국정원장의 댓글 조작 선거 개입 사건에 대해서 황교안 장관이나 이 검찰 수뇌부의 압력을 뚫고 선거법 위반으로 수사를 하다가 채동욱 당시 총장 했을 때의 그러한 수사 외압에 대해서 울분을 토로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의 윤석열 총장의 모습이 황운하 총장의 모습과 오버랩된다. 그래서 저는 이런 표현을 씁니다. 경찰의 윤석열이 바로 황운하다. 여러분, 고래고기 사건 이미 언론에 많이 알려졌지만 다시 한번 요약하면 고래고기가 27톤이 있었는데 이 고래를 보니까 이게 불법 어획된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불법 도축업자들이 이 밍크 고래를 잡으면 다 불법이지만 이 그물에 우연히 걸렸다고 이게 거짓말을 해서 사실상 이 잡은 밍크 고래를 이렇게 불법 유통하는 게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27톤의 불법된 걸 경찰이 압수를 한 겁니다. 이걸 잡아가지고, 현장을 잡아가지고. 그래서 검찰의 지휘를 받는데 검찰이 27톤 중에 6톤은 불법 폐기하고 나머지 21톤은 돌려줘라, 그 업자들한테. 왜 돌려줘야 되느냐? 아니, DNA 검사가 다 안 돼서 이게 불법 도축된 건지 아닌지 뭐 불확실하니까 이거 놔두면 왜 보관하기 어려우니까 돌려줘서 축제 때 고기나 먹게 해주라, 이런 취지 아니었습니까?
그 액수가 약 30억에서 40억이 되는 비용, 밍크고래 40마리 분량이라 그러는데 그거를 돌려주는 그 업자의 변호사가 바로 울산 지금 특수부 출신 검사 출신 변호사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담당 검사들은 다 자기가 알던 검사들이에요. 그렇게 해서 성공보수금으로 2억 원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총장께서 그 현행 황운하 경찰청장 입장이었다면 당연히 의혹을 가지고 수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황운하 총장이 고래고기를 환부 조치한 그 검사를 상대로 출두 요구서를 보냈더니 출두를 안 했습니다. 서면 조사를 보냈더니 서면 조사도 응하지 않고 외국으로 유학을 가버렸습니다. 이게 강제 수사를 하려면 검찰이 영장 청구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안 해줍니다. 그때부터 울산지검에서는 이 새로운 이상한 황운하라는 경찰청장이 건방지게 검사를 상대로 소환장을 발부하고 검사들이 판단해서 환부 조치를 시비를 걸고 있다. 이거 손 좀 봐야 되겠다. 이렇게 싸움이 시작된 것입니다. 검경 싸움이. 문제는 이제 김기현 씨 사건에 대하면 김기현 이분은 아시다시피 울산지방법원 판사입니다. 울산 출신으로 그 향판으로 그 지역사회 유지이고 이 울산 지역은 단 한 번도 우리 민주당이 집권해 본 적이 없는 만년 자유한국당의 텃밭인 곳입니다. 모든 유력 인사들이 다 같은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 시기에 이 김기현의 형이라는 김종현이라는 분과 그 동생 김삼현이라는 두 형제가 있었습니다. 특별한 직업이었고 사업도 실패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형과 동생은 다 김기현 제일 잘 나가는 김기현 판사, 차기 울산시장이 될 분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그 선거운동을 도왔습니다. 형과 동생이 다 선거운동을 도왔다 그럽니다. 근데 그 와중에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효성 해링톤이라는 아파트 부지가 생겼습니다. 여기를 김홍태라는 사람이 이 부지를 불화받아서 PF를 해가지고 아파트를 개발하려고 그러는데 그 PF를 담당했던 우방건설이 부도가 나서 PF를 못하게 되니까 잔금을 못 치러서 이 부지의 사업권이 애플 C&D라는 시행사 회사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근데 애플 C&D 행사의 사장 박종현이라는 사람이 이 김기현 울산시장 형과 친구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울산시장이 되면 아파트 사업을 이제 개발하려고 꿈에 부풀었지 않겠습니까? 이걸 개발하려면 여러 가지 토지 수용 절차가 필요하고 문화재 발굴을 해서 문화재 발굴이 없다는 증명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절차가 필요한데 그런 허가가 제대로 안 나와서 사업이 안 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김기현 시장이 딱 당선되자마자, 당선되기 전에 김홍태란 친구는 다시 아파트 개발권을 돌려오기 위해서 애플 C&D가 지금 PF를 못하고 있으니까 애플 C&D 사업권을 자기한테 다시 되돌려주면 30억을 주겠다는 계약을 김기현의 동생 김삼현과 체결하게 됩니다.
그때 이 김홍태 주장에 따르면 김사면이가 자기 형이 울산시장 당선 유력한데 시장 당선되면 이거 사업 다 하게 해줄 테니까 그러면 30억 주라 이렇게 해서 합의 계약서를 체결했다는 것이죠. 충분히 예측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럼 누가 있었느냐? 그때 두 사람의 증인이 있었는데 그게 윤영대, 김영진이라는 두 증인이 그때 이 계약을 30억짜리 그 계약을 중개를 쓴 겁니다. 그래서 윤영대와 김영진의 진술에 따라서 이 30억짜리 계약이 분명히 문제가 있다라고 황운하 청장은 판단을 한 것이죠. 그런데 김기현 울산시장이 당선되고 나서 형 김종현과 김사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김사면은 애플 DNC 이거 사업권을 김홍태한테 돌려주면 30억을 주기로 계약을 했다고 그러고, 자기 형 김종현은 애플 C&D 개발회사 사장 박종현과 친구 관계이고 뭔가 협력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김사면이 약속한 거를 취소시켜버리고 들어주지 않고 사업권을 애플 C&D에다 줘서 애플 C&D가 개발을 하는데 악성 채무가 있어서 제대로 PF가 안 되니까 이거를 애플 DNC로 갑자기 법인을 변경해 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허가 절차가 일사천리 돼가지고 아파트 개발을 해서 다 분양해서 이게 끝나게 되니까 이 김홍태가 고발을 하게 된 것이죠. 이게 뭔가 절차를 위반했다. 이거 토지 수용 절차도 위반이고 문화재 발굴도 안 됐는데 허가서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허가가 나서 아파트가 개발될 수 있었느냐. 울산 지역에서 파다한 특혜 시비가 있었던 사안인 것입니다. 그래서 황운하 총장은 이에 대해서 김홍태가 고발을 했기 때문에 수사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 검찰은 제가 생각할 때 당연히 합리적 의심을 할 수가 있고 수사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철저하게 고발인을 수사하고 피고발자를 철저히 옹호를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김사면, 김종현을 다 무혐의 처분을 해버렸는데 무혐의 처분 사유가 뭐냐? 자기 형이 울산시장 되면 사업권 주기로 했다는 말을 경찰에 와서 네 번이나 일관되게 진술했던 윤영대, 김영진이라는 두 참고인이 검찰에 가더니 딱 말을 바꿔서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없다고 바꿔버립니다. 경찰에 네 번이나 수사관이 바뀐 네 번에 일관되게 진술했던 것을 검찰에서 바꿔버리는 것을 검찰이 마치 변호사 변론 요지서 쓰듯이 그거를 이유로 불기소 처분을 하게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되고요. 또 하나 결정적인 건 뭐냐? 그 전임한 시기에 김기현의 형 김종현에게 4천만 원, 4,400만 원, 동생 김사면에게 1억 8천만 원의 현금이 입금이 됩니다. 그게 FIU로부터 경찰청에 통보가 됐어요. FIU는 금융정보분석원입니다. 금융정보, Finance Information. FIU가 금융거래분석원에서 모든 금융기관들이 1,000만 원 이상 현금 거래를 하게 되면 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통지된 것 중에 의심스러운 거래는 수사기관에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FIU로부터 김기현의 형 김종현 통장에 4,400, 김기현의 동생 김삼현에게 1억 8천만 원이 입금된 사실을 통보받고 이것을 누가 줬냐? 이건 분명히 애플 DNC라는 개발사에서 사업 특혜로 줬던 것으로 의심이 되기 때문에 입금자의 계좌를 추적했다고 영장 신청을 검찰에 했는데 계속 기각을 시킨 겁니다. 어떻게 기각이 되냐고요, 이게. 저는 지금이라도 계좌는 남아있기 때문에 영장 청구를 해서 그 계좌를 압수수색해보면 김기현 관련 측근 비리가 있는지 사실인지가 확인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또 하나 안타까운 것은 당시 김홍태 고발인과 아주 친하게 지내고 사적 거래를 하고 있고 아파트 민원을 제기했던 이형곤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을 검찰이 불러다가 이 김홍태가 나쁜 놈이니까 김홍태를 사기죄로 고발하라고 고발을 종용합니다. 검사가. 그 종용한 사실을 이형곤이 직접 김홍태 와서 자백을 했어요. 그 녹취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형곤이 자기가 미안하다. 김홍태한테 써준 진술서에 따르면 내가 갔더니 문모 검사가 자기한테 김홍태를 고발해달라고 강요를 하더라 라고 미안하다는 게 사실 확인서를 써줍니다. 근데 결국 강요에 못 이겨서 결국 김홍태를 고발하게 되고 그 고발 이후로 김홍태를 구속을 시켰습니다. 구속시키고 나니까 김홍태가 억울해서 손목에 칼로 긋고 자살을 시도하니까 그 사실을 알게 된 이 양반이 마음의 가책을 느꼈는지 자살을 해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죽습니다. 이 사람이 왜 죽습니까? 이 검찰 때문에 죽죠. 검찰의 이 수사가 무서우니까 죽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검찰의 수사라는 것은 사실 사람을 압수수색하고 구속시키고 이러면 한 가정을 파괴하고 모든 사회적 생명의 숨통을 끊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별건 수사를 비롯해서 이잡듯이 뒤집어 대면 살아남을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억울한 죽음도 저는 밝혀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이 행위들에 대해서 검찰이 바로 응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살을 시도했었고, 그 다음에 그 관련해서 그 검찰의 종용을 받아서 막 그 소송을 제기하고 이랬던, 고소 고발했던 사람은 또 자살을 하고, 이게 굉장히 큰 사건이기도 하고, 청와대에 투서를 넣고 검찰에 뭔가를 해도 안 되니 투서도 넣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싸워보려고 했던 사람이 뭐 여러 군데 투서를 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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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이제 울산경찰청까지 넘어오는데 청와대에서 한 달 넘게 걸렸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한 달 넘게 걸려서 이렇게 했던 그런 사건을 하명수사라는 워딩을 써서 지금 하고 있는데, 하명수사가 아니죠.
음, 음, 음,
이건 하명수사 같으면 절대로 한 달 이렇게 걸릴 일이었고, 첫 번째로.
음, 일도 없고,
두 번째로 이건 검찰의 부실 수사를 피해자가 여러 군데다가 이제 진정서도 내고 고소도 내고 뭐 그렇게 했던 그게 사건의 본질인 것 같아요. 송영길 의원 얘기를 들어보면 상당히 그 실체적인 진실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그냥 사건의 나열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스토리가 되는지도 한번 따져보면 이제 뭐 사실은 진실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도.
음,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검찰의 무리한
음,
하명수사 의혹, 이걸 통해서 뭐 정치에 개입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볼 만한 문제죠.
네. 총선 개입입니다. 검찰 쿠데타죠. 검찰 쿠데타.
뭐 하여튼 문제가 많아요.
음,
요거 하여튼 다시 돌려보기로 여러 번 봤으면, 울산 시민들이 정말 많이 봤으면 하는 동영상이라서 제가 이제 추천하는 동영상입니다.
그러네요. 예, 예.
네, 그러면 그 임동호 전 최고위원 관련해서 저번에 우리가 하기로 그 방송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뭐 다양한 얘기들 비하인드 스토리 네, 들려주시죠.
음, 네, 네, 네. 예, 예, 비하인드 스토리 말씀드리면, 이 조국 전 장관 기소와 맞물려 있고, 지금 청와대에 지금 검찰의 칼끝이 지금 있는 거죠.
네.
있고, 이것은 지금 검찰 쿠데타에 준하는 지금 상황이고, 지금 검찰 같은 경우에는 47개 차관급의 인사들이 포진되어 있는 아주 강력한 전 세계에서 수사권, 지휘권, 지휘권, 기소권을 다 가지고 있는 세계 최강의 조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와대를 압수수색을 했죠. 지금 백악관 압수수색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그리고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압수수색 이야기를 못 들어봤죠. 검찰은, 대한민국 검찰은 그만큼 강한 조직입니다. 그래서 지금 검경 수사권 독립과 공수처 그 부분이, 설치 부분이 지금 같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이 내년 총선 때 자유한국당이 유의미한 득표를 통해서 계속 동식물 국회를 통해서 계속 이걸 저지코자 하는 의도가 다분히 깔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임동호 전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이전부터 지금 뭐 오사카 총영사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오사카 총영사 그 부분은 사실은 제가 했던 이야기입니다. 제가 왜 그런가 하면 제가 그 고등학교 친구인데 임동호 전 최고위원이 일본어를 저도 다 배웠다 해서 일본어를 잘하는 건 아닌데 그 친구는 일본어를 free talking 정도를 합니다.
네. 조선인 학교 그 뭐 후원한다고 이렇게 몇 번 갔죠.
예, 그것뿐만이 아니고 지금 일본의 스즈카시 시장하고 친구고요. 예전 일본의 그 3M 사업할 때부터 일본의 많은 일본인들과 교류를 통해서 해왔었고, 특히 오사카 지역의 민주인사들과 교류를 하고 그 왕코리아 페스티벌 같은 그 어떤 거기 오사카 지역을 가면 실제로 태극기 어떤 그 부대 같은 어떤 극우 인사, 그죠?
음.
극우 인사와 조총련, 그리고 거류민단, 그리고 조총련과 거류민단 사이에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민주연합, 오사카 민주연합 같은 그런 인사들과 전부 다 막걸리를 같이 한 자리에서 마십니다.
네.
마시면서 형님 동생하고 지냅니다. 그런 상황에서 임동호 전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이 우리나라의 어떤 정치 상황에 따라서 이분들이 좀 힘들어하고 그런 모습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왕코리아 페스티벌 같은 그런 형태의 여러 가지 그러니까 울산에서 가수분들 있죠. 울산 가수분들이나 모시고 가서 그런 행사들을 계속 해왔고 축구 교류전 같은 것도 해왔었습니다.
네. 네.
근데 십몇 년을 지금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사카 기왕이면 어떤 자리가 만들어지거나 어떤 그런 기회가 생기면 오사카 총영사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했던 것이고 그건 술자리에서 그 친구들끼리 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고 그것은
근데 그게 왜 이렇게
그러니까 드루킹 사건이 이제 걸려 있는 거죠. 검찰은 언론에 딱 내기가 딱 좋잖아요. 드루킹에 오사카 총영사 그 부분을 했기 때문에 그 임동호 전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 전에 이명박 때인가요? 그때는 정권 때는 드루킹 뭐 이렇게 오사카 총영사가 그때 당시에 정치권하고 전혀 관련이 없었던 그 후원회 회장, 이렇게 오사카 지역의 어떤 한인 회장이 오사카 총영사를 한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알고 있는데 그분은 실제로 뭐 이 중앙의 어떤 정치, 대한민국 정치 쪽하고 어떻게 크게 연관이 없는 분이었고, 그 임동호 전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오사카 지역의 재일동포들하고도 교류가 돼 있고, 그리고 중앙 정치에도 교류가 돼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오사카 총영사로서의 어떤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겠다. 어떤 민원 같은 게 있거든요. 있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고, 특히나 이철 선생님 같은 재일동포 유학생 간첩단 사건이 있죠.
네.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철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고려대인가요? 유학을 하다가 김기춘 그 조작에 의해서 재일동포 유학생 간첩단 사건에 연루가 돼서 당시에 사형을 언도를 받습니다.
네.
사형을 언도를 받고, 그래서 그 충격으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바로 그 약혼녀가 있었는데 그 약혼녀도 3년 6개월 정도로 받았습니다.
음.
받았고, 그래서 실제로 그런 가족들의 어떤 압박 같은 거, 약혼녀나 압박을 해서 당시에 자백을 했죠. 영화 자백에 보면 잘 나오는데요. 자백을 하고 그래서 사형을 언도받고 했는데 그 이후에 한 13년 이상을 복역을 하고 나오셨어요. 아버지도 당시에 들어가자마자 한 3년, 3, 4년 지나서 바로 돌아가시고, 그 한 가족이 완전히 그 아주 처참한 그런 지경에 처하게 됐는데, 그 선생님이 이번에 오사카 U20 정상 회의가 있었는데 그때 사실 그 이철 선생님이 헤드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앉아서 문재인 대통령님이 어떤 사과에 준하는 말씀을 하고 그런 마음을 달래고 그런 적이 한번 있었어요. 국가가 뭐 제대로 그 사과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검찰은 그 무수한 그 강기훈 유서 대필이나 무수한 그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뭐 반성하거나 사죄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역할을 임동호 전 최고위원이 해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민주인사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고마워하고 어떤 정치인들도 와서 잠깐 와서 이야기하고 뭐 알았다 하고 가면 함흥차사고 그랬는데, 임동호 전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그거를 어필을 하고 문제 제기를 하고 해왔던 것입니다.
음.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결국에 뭐 친구들 간에 이제 오사카에 자주 가고 평소 때 거기서 일을 많이 하니까 그런 건 니 한번 해보면 어떻겠노?
그렇죠. 예.
이게 지금
그렇죠. 예, 그때 최고위원 그때 들어갔을 때 친구들이니까 다 이게 86학번 친구들이죠.
음, 네,
친구들이 모여서 그 사진에 몇 번 언론에 나왔는데요.
네,
그런 인사권이나 이런 부분은 관여할 수도 없고, 청와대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는 조직인 건 누구나 다 알죠.
음, 음,
그리고 실제로 임동호가 그 이후로 뭐 자리 간 적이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그냥 술자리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네.
예.
네, 잘 들었습니다.
예.
뭐 또 다른 내용은 다음에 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예, 예. 그런 내용 뭐 그 정도로 이야기하죠.
네.
길면 재미없으니까.
네. 뭐 하여튼 이번에 그 요 근래 제일 내가 놀랬던 건 뭐 조국 장관 아들 왜 오픈북 시험 <laughs> 그거 나왔던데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좀 와, 정말 황당한 게 이게 그 조지 워싱턴 대인가 그렇더라고요.
음, 네.
그럼 거기 재판 관할권이 도대체 어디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야, 이거 세상에 그야말로 그 대통령의 인사권을 무력화시키고 뭔가를 했으면 뭔가 대단한 거라도 나와야 이게 정상적인 건데, 지금 저런 식으로 나온다는 건 검찰이 무리한 기소를 했다는 거고 대통령의 인사권에 심각한 침해를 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번 그 뭐 하명수사라는 워딩을 써가면서 청와대를 압수수색을 하고 이런 행위는 검찰의 정치행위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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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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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뭐 오늘 정말 중요한 건 송영길 의원 동영상, 생각보다 너무 디테일하고 좋은 내용들이 많은데 많은 분들이 안 보셔서, 그리고 우리 언론들보다 어떻게 보면 언론들이 저거 받아쓰기만 잘했어도 많은 의혹들이 풀렸을 텐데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많이 보시고 이거 많이 추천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울산 언발모TV의 김감독
박삼만입니다.
이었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빠야지.
네. 이쪽을 보고 해야 되네.
잘 만나요.